안녕하십니까. 지난주 헤지펀드 사기 혐의로 검찰에 기소된 한인이 해외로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유력 일간지 뉴욕포스트에 따르면 이 한인은 중절도와 회계장부 위조 등 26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유죄가 인정될 경우 최대 25년의 징역형이 선고된다고 합니다. 최근 경기 침체가 장기화함에 따라 각종 유형의 사기 사건들이 기승을 부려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거래선협회 뉴욕 지부가 발표한 올해 가장 많이 발생한 사기 유형은 취업과 빚 탕감 및 조정, 대출 등을 미끼로 한 수수료 및 선금 착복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도 복권 당첨과 건물 수립, 아파트 임대 및 개인정보를 이용한 사기 등이 빈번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 인해 사기를 당한 소비자들의 고발 사례가 올해의 경우 지난해보다 30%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한인사회에서도 이러한 종류의 사기를 당해 가뜩이나 어려운 형편에 물질적 정신적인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최근 발생한 수십만 달러의 개 사기 사건과 45명의 투자자로부터 400만 달러의 투자금을 챙긴 혐의로 기소된 다단계 금융사기 사건 등 한인들을 괴롭혀온 사기 사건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한인들을 대상으로 가장 많이 행해지고 있는 것이 취업 알선 및 대출 이민 사기 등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려운 불경기를 극복하고 살아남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사기 사건 소식은 매우 우울하고 답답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살기가 어렵다고 해서 남의 등을 치면서까지 살아야만 하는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 미국같이 철저한 법치 국가에서는 법을 잘 지키면서 열심히 노력하면 얼마든지 기회가 있기 마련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착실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한인사회 차원에서 이러한 사기 사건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철저한 예방과 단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